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6장입니다. 찬송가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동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를 그 교회를 위하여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님 안에서 너희 믿음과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이랬습니다. 믿음과 사랑, 에베소 교회 안에 믿음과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듣고 그것 때문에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교회가 세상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곳이고 그리고 공동체가 있는 곳입니다.
그거 아니고는 교회의 교회됨이 사실 흐려지는 것이죠. 교회가 세상적으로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 도울 수 있고 또 봉사도 찾아가서 할 수 있고, 근데 교회는 자선단체가 아니고 구호단체가 아니고 또 봉사단체도 아닙니다. 친목단체는 더더욱 아닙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세상에서 구제단체도 있고 또 세상에서 봉사단체도 있고 세상의 친목단체도 있고 다 알아서 잘들 합니다. 그럼 그것들과 구별되는 교회의 특징이 무엇이냐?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있는 곳이죠. 예수님의 구원이 선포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교회의 표지가 무엇이냐, 교회이냐 아니냐를 구별짓는 것이 무엇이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의 신실한 선포와 그리고 성례, 그러니까 세례와 성찬을 할 예수 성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세례와 성찬이 베풀어지는 곳, 그 이제 은혜의 방편이죠. 은혜의 방편이라 부르는 것이 시행되는 곳이 바로 교회다라고 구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세례가 선포되고 세례가 거행되고, 이것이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는, 다른 단체와 구별되는 그 지표인데, 그런데 오늘 보면 주 예수님 안에서 믿음이 있다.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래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물로 주시는데 그로 말미암아 성도들의 삶에는 구원받는 열매가 맺힙니다. 구원이라는 것을 주시는 은혜의 방편이 바로 말씀과 성례인데, 그게 바로 지금 주 예수님 안에서 너희 믿음, 그것이 있는 것이고, 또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 그렇게 믿음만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사랑한다. 정말 좋은 일이죠. 그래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과 그리고 성도를 향한 사랑, 이게 정말 모범적인 교회의 나타나는 열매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과 사랑이 풍성한 교회, 이 에베소 교회, 그것 때문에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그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가 사람의 인간의 지혜로서 아니면 누구에게 들은 것으로서 누구에게 책을 읽어가지고 그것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야말로 지식적인 것들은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지식적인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니죠. 그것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만들어내지도 못합니다. 그냥 지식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귀신들도 그것을 알고 아버지를 알고 예수님도 알고 떨지만 그 귀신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그냥 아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데까지 이르지 아니하면 그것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디에서 오느냐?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야만이 알 수 있는 것이죠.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믿을 수 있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런 것들을 마음의 눈을 밝히사, 앞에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그 다음 18절에서는 마음의 눈을 밝히시고, 그래서 이게 구원이라든지 신앙의 그 신비는 사람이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고 설득을 하고 설명을 하고 그래가지고 다 듣고 어떤 사람은 그거 알겠대요. 알기는 알겠는데 내가 도저히 이거를 믿어지지가 않는다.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믿어지지가 않는다. 역사적으로 그런 사람이 있는 거 그래 들어서 알고 읽어서 알겠는데 그 사람이 왜 내 구원자인지 난 그건 믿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설득도 안 되고 설명도 안 되는데 나는 그건 믿어진다 그럽니다. 그 차이지요. 그게 바로 지혜와 계시의 영, 마음의 눈을 밝히는, 그래서 그 내면의 눈이 열려져야만이 볼 수 있는 영적인 신비로움이죠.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전도는 뭐냐? 설명해도 안 되고 설득해도 안 되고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된다는데, 그럼 전도는 왜 하느냐? 전도는 왜 하느냐? 이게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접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열쇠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전하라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논리적 관계를 다 빼더라도 예수님께서 전하라 하셨으니까 전한다. 그게 답이 될 수 있죠. 근데 그렇게 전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렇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사람의 마음에 땅, 땅, 땅 하나님께서 열어라라고 하는 명령이 들어가고 노크가 들어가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그 말씀으로 인해서 마음을 열고 지혜의 계시의 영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는 사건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해야 되는 거죠. 말씀을 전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말씀을 전파할 때에 그것을 접하는 사람이 그 마음에 이제 하나님의 계시의 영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신비, 신앙의 신비를 깨닫게 되고 구원받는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귀한 일이죠. 전도와 선교는 귀한 일입니다. 그것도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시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 입술에 말씀을 주셔야만 그게 성공적으로 가능한 것이죠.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살아왔고 그 열매들을 <clears throat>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을 알 수 있죠. 20절에 보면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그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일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과 의도들을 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고, 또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께서 비하하신, 죽으시고 그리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또 하늘에서 오른편에 그러니까 승천하시고 오른편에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 심판하러 다시 오시는 것, 승귀, 오르사 귀하게 되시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하 세 가지, 사람으로 나시고 고난 받으시고 죽으시고, 그 다음에 비하 세 가지, 승귀 네 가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가 심판하러 다시 오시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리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교회의 머리, 만물의 통치자이시자 교회의 머리입니다. 머리가 있으면 몸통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들은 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입니다. 손이고 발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 한 몸으로서 공동체성을 가지는 거죠. 내리교회가 있고 대한예수교 장로회에 속해 있는 많은 교회들이 있고, 또 그보다 더 넓은 한국 기독교라는 또 많은 큰 테두리가 있고, 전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의 모임들이 있고, 이것들이 다 한 공동체이고 한 몸입니다. 그리고 한 몸인데 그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공동체성을 가졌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는 복음 전도자가 다닐 때에 교회에서 혹은 교회 안의 각 가정에서 그 거처를 제공을 하고, 같이 또 어제 본 사람처럼, 아이요 너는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니잖아, 내치지 아니하고 같이 그렇게 음식을 나누고 숙소를 나누고 복음 전도자들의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었습니다. 그게 그때 당시의 교회 공동체성을 보여주는 일들이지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래서 그 교회 안에 모든 것들을 충만하게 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공동체 안에서 믿음과 성도들 각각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교회, 물론 이제 교회의 사람, 모이는 사람 수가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고 그런 차이들이 있고, 또 각자의 다니는 삶에서 각 교회가 각자의 개교회가 자기 나름대로의 색깔을 가지고 그 일을 하고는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 된 교회임을 잊지 말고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고, 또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인 말씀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것을 꼭 기억하고 이 땅에서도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교회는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보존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이 날마다 베풀어지도록 그렇게 말씀을 부지런히 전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는 신앙의 풍성함이고 영적인 비밀의 가장 핵심입니다. 여러 가지 봉사와 프로그램과 이런 데 여기저기 막 쏠려다니면서 본질을 잊어버리면 결국은 내가 스스로 힘들어집니다. 본질을 가지고 그것을 놓지 않고 그것을 떠나지 않고 항상 본질을 지키고 있다면 교회는 세상 끝날까지도 그 풍성함을 잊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날마다 풍성하게 넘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한 교회를 세워주셔서 저희들이 이렇게 주님 안에 주님의 지체로서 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 안에서 영적인 비밀들을 깨닫고 진리의 영을 저희들에게 풍성히 내려주시사 구원의 방편의 말씀을 날마다 부지런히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